안녕하세요. 엔학고레 기도학교 허성한 목사입니다. 부르짖어 기도하면 인생의 갈등이 해결됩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면 우리가 가진 문제, 고난, 근심, 아픔 등이 기적과 감사와 감격으로 변화됩니다. 시편 40편 1절, 2절, 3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아멘. 오늘 계속해서 교회는 무릎으로 세워진다 정필도 목사님의 책을 읽어드리도록 합니다. 오늘 2장 하나님께만 답이 있다 연단 과정에 대해서 읽습니다. 나는 어린 시절부터 받은 연단을 통해 배운 게 하나 있다. 그것은 기다림이다. 돌이켜보면 기다림을 가르치기 위해 하나님이 내게 고난과 연단을 허락하셨다는 생각마저 든다. 약속하신 주의 성령을 기다리면 성령께서 오셔서 모든 문제를 풀어가신다. 그런데 이 기다림이 없이 덮어놓고 내 힘으로 밀어붙이거나 조급증을 내면 반드시 실패하게 된다. 이 부분 다시 한번 읽습니다. 그런데 이 기다림이 없어 덮어놓고 내 힘으로 밀어붙이거나 조급증을 내면 반드시 실패하게 되어 있다. 기다려야 한다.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의 세례를 기다리는 과정이 바로 연단의 의미다. 우리 자신의 힘으로 목회 문제를 풀려고 하면 목회자 자신뿐 아니라 맡겨진 양들까지도 다치게 된다. 그런데도 성령께서 일하시는 때를 기다리지 못하는 것은 아직 성령께서 풀어가시는 목회 묘미를 느껴보지 못했기 때문이다. 54페이지입니다. 주를 위해 사는 게 아니라, 죽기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주를 위해 사는 것이다. 다시 읽습니다. 죽기 위해 사는 게 아니라 주를 위해 사는 것이다. 나는 어려서부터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사무치게 주님만을 갈구하게 되는 여러 난관들을 겪으며 자랐다.
그 연단의 시간 속에서 주님께서 내게 원하셨던 것은 무엇이었을까? 오직 하나님, 바로 그것이었다. 문제 해결의 열쇠는 우리 하나님 손에 쥐어져 있음을 느끼고 또 느끼게 하셨다. 아무리 절망적이고 어려운 일이라 해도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순식간에 해결될 수 있음을, 모든 문제의 해결은 결국 주님 손에 달려 있음을 알게 하셨다. 그런 연단의 시간들을 통해 주님은 내게 주님만을 목마르게 기다리는 습관을 가르쳐 주셨다. 이 부분 다시 읽습니다. 모든 문제의 해결은 결국 주님 손에 달려 있음을 알게 하셨다. 그런 연단의 시간들을 통해 주님은 내게 주님만을 목마르게 기다리는 습관을 가르쳐 주셨다. 이제 주님께서 해결해 주실 때가 되었는데요 라는 기도를 드리고 또 드리게 하셨다. 돌이켜보면 어린 시절부터 성인이 될 때까지 우리 가정의 실질적인 가장처럼 경제적 짐을 내가 떠맡았던 것도 그렇게 주님을 기다리는 습관을 가르쳐주기 위함이었다는 생각이 든다. 그 습관으로 인해 나는 형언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은사를 체험하곤 했다. 경기중학교를 입학할 때도 하나님은 당신께만 답이 있음을 분명히 보여주셨다. 학교는 막상 입학했지만 입학금이 없었기 때문에 하루하루 마감 날짜가 다가올수록 내 마음도 초조해졌다. 결국 돈 나올 구석이 전혀 없음을 알게 된 나는 주저앉아 엉엉 울었고 이를 본 어머니도 함께 오셨다. 이제 더 이상 우리 가정의 힘으로는 학교 공부를 할 수 없음을 실감한 날이었다. 그 며칠 후 우리 집 맞은편에서 살가게를 하시는 아저씨가 신문 한 장을 들고 우리 집에 찾아오셨다. 나를 보시더니 냉큼 이렇게 말씀하신다. 신문 봤냐? 너 이름 나왔던데? 믿을 수 없는 일이었다. 신문에는 분명 창신초등학교를 졸업하여 경기중학교에 입학 예정인 내 이름과 소개가 나와 있었다. 민관식이라는 유명한 국회의원이 후원하는 장학생 명단에 내가 선발되었다는 것이었다. 그분은 경기중학교를 졸업한 분으로 1년에 남자 1명, 여자 1명씩 후원자를 선발해서 입학금과 졸업할 때까지의 전액 학비를 장학금으로 지급해주고 계셨다. 그런데 내가 그 명단에 선발된 것이다. 전혀 예측하지도 상상하지도 못했던 방법을 통해 하나님은 그렇게 내 앞길을 인도하고 계셨다. 이 부분 다시 읽습니다. 전혀 예측하지도 상상하지도 못했던 방법을 통해 하나님은 그렇게 내 앞길을 인도하고 계셨다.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싶은 마음으로 도전한 경기중학교 입학에 그런 식으로 응답해 주신 것이다. 그래서 나는 더욱 기도하지 않을 수 없었다. 하루에 3번씩 기도하며 주님을 사무치게 갈급했던 그것은 주님이 그렇게 때마다 나를 도우셨고 이끄셨기 때문이다. 그러나 가정 형편은 갈수록 더욱 어려워졌다. 고등학교에 갔을 때는 빚이 더 많아졌다. 생활도 마련했다. 나중에 깨달은 일이지만 하나님께서는 나를 하나님의 종으로 만들기 위해 이 기간 특별히 연단하셨다. 그 시절 나를 고통스럽게 한 것은 가정 형편만이 아니었다. 세상 사람들은 더욱더 타락하고 있고 교회 안에서는 분쟁과 분열이 거듭되었다. 나는 이런 현실을 바라보며 점차 세상살이에 대한 환멸과 고통을 느꼈다. 어려운 가정 형편과 세상의 타락을 보고 겪으면서 나는 두 가지 사실을 깨달았다. 하나는 이 세상에서 살아봤자 고생만 하게 된다는 것이다. 또 하나는 이 세상에서 살아봤자 죄만 더 짓게 된다는 것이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은 사람은 이 세상을 빨리 떠날수록 복이라는 결론을 얻게 되었다. 이렇게 되니 나는 어떻게 해서든지 빨리 죽고 싶었다. 그러나 내 생명이 하나님의 것이니 자살은 할 수 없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죽을 수 있을까 생각해 보니 길이 있었다. 그것은 금식 기도하다가 죽는 것이었다. 경기중학교 2학년 여름방학이 되자마자 나는 금식하며 기도하기 시작했다. 지금은 우스운 생각도 들지만 그때는 절체절명의 심정으로 금식하며 부르짖었다. 하나님, 저를 좀 데려가 주십시오. 살기 싫습니다. 정말 살고 싶지 않습니다. 조금도 살고 싶지 않습니다. 저를 불러가 주세요. 저를 좀 속히 데려가 주십시오. 그렇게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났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묵묵부답이셨다. 그렇게 죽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니 숨이 쉴 것도 같은데 여전히 나는 살아있었다. 하나님께서 내 생명을 걷어가지 않고 계셨다. 점점 배가 고파갔다. 안 그래도 늘 골던 배였는데 완전히 곡기를 끊으니 참을 수 없는 허기가 밀려왔다. 그러나 여전히 숨은 쉬고 있었다. 가만히 생각해보니 이러다가는 40일 금식 기도를 해도 안 죽을 것 같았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큰일이다. 그러면 나는 괜히 40일 동안 고생만 하고 또 고생스러운 생을 살아가야 하지 않는가. 끌면 끌수록 손해라는 생각이 들었다. 하루라도 빨리 죽는 게 손해 안 보는 지름길이었다.
드디어 사흘째 되던 날엔 있는 힘을 다해 기도했다. 기도하다가 꽥 하고 죽을 심정으로 주님께 부르짖었다. 조금이라도 기운 남아있을 때 그 기운을 다 모아 기도하자는 심정으로 기도했다. 주님, 저 좀 빨리 죽게 해주세요. 저는 정말 살기 싫어요. 저를 좀 불러가 주세요. 제발 좀 빨리 불러가 주세요. 그때 주님은 어떤 심정이셨을까? 당신의 자녀가 죽겠다고 빨리 죽게 해달라고 부르짖으니 말이다. 주님은 그렇게 울부짖는 나를 더 이상은 그냥 보고 계시지 않았다. 사흘 되던 날 주님이 내게 오셨다. 그리고 분명한 음성을 들려주셨다. 너는 죽었느니라. 분명한 주님의 음성이었다. 너는 죽었느니라. 이제는 나를 위해서 살아줄 수는 없겠니? 나를 위해서 살아줄 수는 없겠니? 나를 위해서 살아줄 수는 없겠니? 이 부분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너는 죽었느니라. 분명한 주님의 음성이었다. 너는 죽었느니라. 이제는 나를 위해서 살아줄 수는 없겠니? 나를 위해서 살아줄 수는 없겠니? 나를 위해서 살아줄 수는 없겠니? 주님은 그 시간에, 그 시각에 내가 이미 내가 죽었다고 말씀하셨다. 그리고 이제는 주님을 위해 살아달라고 세 번을 연속해서 애원하셨다. 나를 위해서 살아줄 수는 없겠니? 주님의 그 음성, 주님을 위해서 살아달라는 그 말씀은 내게 죽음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해 주었다. 죽기 위해서 사는 게 아니라 이제는 주를 위해서 살아야 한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게 하셨다. 그때 나는 죽을 만큼의 고난이 오면 엎드려 기도하면 된다는 것을 주님이 한 번만 말씀해 주시면 모든 게 평정된다는 것을 강렬하게 체험했다. 다시 읽습니다. 그때 나는 죽을 만큼의 고난이 오면 엎드려 기도하면 된다는 것을 주님이 한 번만 말씀해 주시면 모든 게 평정된다는 것을 강렬하게 체험했다. 죽을 정도로 힘들다면 죽을 정도로 사무치게 주님을 기다리면 된다. 그러면 주님께서 핵심을 건드리시며 모든 문제를 풀어가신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갈라디아서 2장 20절입니다.
그 다음에 사람을 설득하려는 에너지를 하나님께 쏟아라. 이 부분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이 경험을 나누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니다. 교회 건축이든 교회 부흥의 문제든 목회 현장에서 일어난 언제나 풀어야 할 일들이 산적해 있다. 그런데 우리는 종종 문제를 풀어가는 순서를 뒤바꾸는 바람에 어려운 상황을 맞이하는 것 같다. 무엇보다 주님 앞에서 먼저 응답을 받아야 하는데 그 순서를 거치지 않는 바람에 소용돌이 속에 휩싸이고 마는 것이다. 중요한 일을 계획하고 있는가? 그렇다면 먼저 주님으로부터 확실한 응답을 받는 일이다. 응답이 더디다면 응답하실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 다시 일부분 다시 읽겠습니다. 중요한 일을 계획하고 있는가? 그렇다면 먼저 주님으로부터 확실한 응답을 받을 일이다. 응답이 더디다면 응답하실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 개척을 하든 교회를 건축하든 선교사로 나가든 중요한 것은 다 주님의 응답하심이다. 목회사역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진실로 고백한다면 덮어놓고 일을 시작해서는 안 된다. 덮어놓고 하는 것만큼 교만한 일은 없다. 사람을 통해 해결하고 설득하려 하는 그 에너지를 이제는 하나님 앞에 풀어놓아 봐라. 하나님은 벙어리가 아니시다. 어떤 식으로든 사인을 주신다. 하나님이 사인을 주시면 모든 문제는 성령께서 풀어가시고 그때 비로소 최선의 해결책이 나오게 되어 있다. 주님의 응답을 기다리는 사람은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배포와 능력도 함께 받게 된다. 인간적으로 타고난 배짱이나 기질은 위기 앞에 서면 곧 흔들리고 말지만 성령께서 응답하시면 아무리 겁 많은 사람에게도 두둑한 배포가 생겨나고 아무리 무능한 자에게도 능력이 생겨난다. 이 부분 다시 읽겠습니다. 주님의 응답을 기다리는 사람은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배포와 능력도 함께 받게 된다. 인간적으로 타고난 배짱이나 기질은 위기 앞에 서면 곧 흔들리고 말지만 성령께서 응답하시면 아무리 겁 많은 사람에게도 두둑한 배포가 생겨나고 아무리 무능한 자에게도 능력이 생겨난다. 적어도 그런 체험이 있으면 메시지가 살아나고 얼굴빛이 달라진다. 말 한마디에도 하나님의 권위가 실리기 시작한다. 반대로 주님보다 인간적인 뜻이 먼저 앞선 일을 하면 벌써 얼굴빛부터 불안하다. 일이 조금이라도 지연되면 목회자 자신이 가장 먼저 초조해진다. 메시지에도 그 불안과 초조의 내용이 묻어나오고 그런 메시지를 듣는 교인들도 불안의 소용돌이에 휘말린다. 교인들을 닥달하다가 교인 내 분란을 조장하는 주인공이 되는 경우가 많다. 나는 고민이 생겨 머리가 복잡해지거나 가슴이 답답하면 뭘 제대로 해낼 수가 없다. 그럴 때는 생각이 맑고 단순해질 때까지 주님께 붙들려 있어야 한다. 새벽이든 한밤중이든 주님께 나아가 주님을 붙잡는다. 중고등학교 때도 그랬고 전도사 시절에도 그랬다. 너무너무 급해서 답답할 때도 때는 아예 산에 올라 낭떠러지 끝에 앉아버린다. 하나님 마음대로 하십시오. 오늘 밤에 응답해 주시지 않는다면 저는 기도하며 몸부림치다가 떨어져 죽을 겁니다. 그렇게 죽으면 자살한 게 아니라 기도로 몸부림치다가 죽은 거니까 천국 가서도 할 말이 있을 것 같았기 때문이다. 살다 보면 우리에게는 절체절명의 순간들이 자주 찾아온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심정을 안고 기도하는 당신의 자녀들을 외면하지 않으신다. 그렇게 끝장이라도 낼 기세로 기도하는 우리들의 상한 심령을 반드시 어루만져 주신다. 응답해 주신다. 불같은 성령, 비둘 같은 성령으로 임하신다. 그럴 때에 형용할 수 없는 기쁨은 필설로 표현할 수가 없다. 때로는 즉각적인 응답을 주시지 않지만 당신을 간절히 찾는 자들에게는 반드시 어느 때라도 꼭 응답해 주신다. 오랫동안 기도하지 못해도 죽을 각오로 주님께만 매달리겠다는 결단하는 그 순간에 이미 응답해 주실 때도 있다. 따라서 기도를 오래 했다고 해서 충분한 기도가 되는 것은 아니다. 마음속 숨은 동기를 중요하게 보시는 주님은 우리 마음이 얼마나 주님과 온전히 맞닿아 있는가를 살피신다. 따라서 기도한 시간이 길다고 자랑할 것도 없다. 그 다음에 또 다른 분일 거예요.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목회자가 되기 전까지의 여러 훈련 과정은 주로 그렇게 귀결되었다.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절대 주권, 내 힘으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게 인생임을 주님은 때마다 시마다 가르치셨다. 내 힘을 빼고 하나님의 힘으로 살아가는 게 승리의 비결임을 연단의 과정을 통해 깨닫게 하셨다. 아멘.
자, 사랑한 만큼 서신다. 세 번째 챕터입니다. 준비 과정에 몇 부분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이 가라고 하신 길에서 만난 축복. 군목 시절 이 나라 백성들 모두 예수 믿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내게 하나님은 잊지 못할 교훈 하나를 일깨워 주셨다. 부교역자 시절을 마치고 1월산에 올라 처음 군목으로 섬기던 때였다. 첫 주일을 맞아 설레는 마음으로 교회에 갔는데 이게 웬일인가. 예배드리러 나온 장병이 한 사람도 없었다. 이유를 알아봤더니 장병들이 선뜻 교회로 찾아올 수 없는 어떤 환경이 조성되어 있었다. 이 사실을 알고 기가 막혔다. 매일 강단에서 울 수밖에 없었다. 아버지, 왜 저를 이런 데로 보내셨습니까? 전장병 복음화를 위해 기도하는 저를 왜 하필 이런 곳으로 인도하셨습니까? 나는 너무나 힘이 빠지고 괴로워서 날마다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다. 신실한 신자 한 명 없는 이런 곳에 왜 나를 보내셨는지 모를 일이었다. 전 장병 복음화는커녕 매주 몇 명만 모여 예배드려도 감격할 형편이었다. 나는 강단을 떠나지 못한 채 주님, 전 장병을 복음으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라며 매일 눈물로 기도를 드렸다. 그렇게 얼마 동안 기도했을까? 갑자기 주님의 음성이 들려왔다. 너가 정말 전 장병이 신자가 되기를 원하느냐? 나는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였다. 내가 너 한 사람 구원하기 위해서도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세상에 내려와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해서 비로소 구원할 수 있는데 전 장병이 구원받기를 원한다면 너가 얼마나 희생해야 되는지 아느냐? 주님의 이 말씀에 내게 이 장병들을 구원하기 위해 죽을 수 있겠느냐라는 질문으로 느껴졌다. 눈물이 쏟아졌다. 잠시 마음을 가라앉힌 후 주님께 고백했다. 주님, 전 장병 신자화를 위해서라면 저는 죽어도 좋습니다. 죽어도 좋으니까 전 장병들 다 예수 믿게 해 주십시오. 그날 이후 나는 전 장병의 복음화를 위해 생명을 걸기로 결단했다. 순교할 각오로 희생하리라고 주님 앞에 약속했다. 내 모든 것을 다 걸겠다는 뜻이었다. 이 문제를 놓고 아내에게 먼저 양해를 구했다. 여보, 미안하지만 아이를 데리고 친정에 가 있구려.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 자식은 그렇게 해서 외가에 가서 살게 되었다. 남편으로서 아버지로서 정말 미안한 일이었다. 다행스럽게도 처가 형편이 비교적 괜찮아서 나는 아예 군목 월급도 주지 않았다. 당분간 친정에 가서 얻어먹고 지내시기로. 월급은 고스란히 장병들을 위해 사용했다. 부대관서로 들어가기 전 당분간 셋방살이를 했던 터라 나는 자유롭게 사병들을 찾아다녔다. 새벽 1시든 2시든 일월산 지역을 돌며 보초병부터 전도하기 시작하는데 그 전략은 사랑이었다. 커피도 끓여주고 과자도 나눠주면서 나는 마치 동생이나 형님을 보살피는 마음으로 섬기려 노력했다. 그 추운 날씨에 잠도 못 자며 보초를 서는 사병들을 보면 실제로 그런 마음이 안 들 수가 없었다. 진심 어린 마음으로 곁에 다가와 커피와 먹을 것을 건네고 수고한다는 격려도 아끼지 않았다. 그래서일까 사병들은 내가 건넨 커피며 음식을 다 먹은 뒤 기도 한번 해주고 싶은데 기도해도 될까요? 라는 요청을 거절하지 않았다. 당시는 유신 시절이었고 이데올로기 대립이 심각했던 까닭에 한밤중에 산 근처를 그렇게 다닌다는 것은 매우 위험한 일이었다. 자칫 수상한 사람으로 몰리는 날에는 그 자리에서 총살을 당할 수도 있었다. 그러나 이미 주님 앞에서 죽기를 작정한 마당에 두려울 건 아무것도 없었다. 내 안에는 이미 주께서 주신 담대함이 충전해 있었다. 그렇게 일주일을 전도하자 주일에 예배드리러 온 사병들이 10명 정도 되었다. 그런데 희한한 일이 벌어졌다. 무섭기로 소문난 부대장이 교회에 나온 것이다. 나는 예를 갖춰 여쭈었다. 어떻게 나오셨습니까? 예배드리러 왔지. 그럼 어서 오십시오. 부대장이 예배당에 들어오자 모두들 거수 경례를 한다. 한 바퀴 휘 둘러본 부대장은 내게 물었다. 왜 이렇게 없어? 없다니요. 옛날엔 이 정도도 없었습니다. 부대장이 교회에 나온 이유는 다음과 같았다. 새로운 목사가 밤잠도 안 자고 수상하게 여기저기 돌아다닌다는 소문이 즉각 보안대를 통해 부대장에게 올라갔다고 한다. 부대장은 꼭 목사라는 사람이 무슨 짓을 하기 위해 그 시각에 돌아다니는지 뒤를 밟아 조사토록 했다. 아마 나에 대한 뒷조사도 보고가 되었을 것이다. 조사 결과는 뻔했다. 밤에 돌아다니는 목사는 매일 커피와 먹을 것을 갖다 주며 야간 근무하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해 주는 게 전부였다.
이 사실을 보고받은 부대장의 마음에 성령의 감동이 임했던 것 같아. 그는 크게 감명을 받아 스스로 교회에 찾아온 것이다. 부대장은 예배당 자리가 비어 있는 게 못마땅했는지 당장 사무실로 가더니 당직 사령에게 5분 내에 전장병 기지교회로 집합이라는 명령을 내렸다. 5분, 정확히 5분 내에 전장병이 교회로 모여들었다. 그 전부터 부대장은 호랑이 부대장으로 이름을 날렸었다. 전장병 앞에서 참모들을 몽둥이로 때릴 만큼 무섭기로 소문이 나 있었던 때문에 명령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모두들 교회로 달려왔다. 어떤 사병은 구두끈도 못 맨 채 헐레벌떡 오기도 했다. 외출 나간 사람을 제외하고 한 사람도 빠짐없이 교회의 전장병이 집합했다. 그렇게 해서 전장병이 모여서 드린 첫 예배가 기록되었다. 얼마나 예배당이 비좁은지 모두 모이니까 예배당이 터질 것만 같았다. 그래서 나는 예배 후에 내무반장들에게 다 남으라고 했다. 수요 예배 때는 지금 나간 내출자, 외출자까지 다 모이면 이 예배당에 들어올 수가 없으니까 각 내무반마다 내가 직접 가서 예배드릴 수 있게 시간과 장소를 정해 주십시오. 그 후로 나는 일주일에 26번이나 예배를 인도하게 되었다. 얼마나 헐레벌떡 뛰어다녔는지 연일 입술이 부르트곤 했다. 그러나 그것은 영광이요 기쁨이었다. 그 후 부대장은 나와 한마디의 상의도 없이 내년도 목표까지 정해버렸다. 내년도 우리 부대 목표는 전장병 신자화다. 혼자 그렇게 결정한 부대장은 대낮에도 갑자기 방송을 내보내는 일이 있었다. 영내에 있는 장교들은 모두 본부 회의실로 모이라. 장교였던 나도 그 방송을 듣고 헐레벌떡 회의실로 뛰어가 보면 부대장은 갑자기 성경 공부를 시키라고 내게 지시했다. 그때부터 하사관은 하사관대로, 장병들은 장병들대로 성경 공부를 했다. 그 덕분에 얼마나 눈코 뜰 새 없이 바쁜지 나는 날마다 행복한 비명을 지르며 군생활을 했다. 특히 장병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사역일을 전했던 1년의 시간은 날마다 감격의 순간이었다. 그렇게 1년의 시간이 흐른 뒤 전장병 합동 세례식을 거행하게 되었다. 전장병 합동 세례식, 이는 공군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었다. 세례식을 하던 날 나는 주님께서 행하신 그 기적의 역사 앞에 모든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리지 않을 수 없었다.
돌아보면 목회하는 현장마다 그런 기적의 역사가 나타났다는 것이 놀라울 뿐이다. 그것은 전적으로 주님이 하신 일이었다. 나는 그저 죽음을 각오하는 결단만 했을 뿐 성령께서 직접 하시고 사람을 보내어 이루셨다. 그러니 내가 내세울 공로는 아무것도 없었다. 그 다음에 보면 사랑에 불타는 뜨거운 심장이 있어야 하나님의 사람이다. 축복이나 영광을 바라기 전에 영혼을 위해 하나님 나라를 위해 달려갈 준비가 되어 있는가를 살펴야 한다. 주를 위해 내가 어디로 가오리까? 주를 위해 내가 무엇을 하오리까? 주를 위해 오늘 내가 무엇을 드리리까? 라는 사랑에 불타는 뜨거운 심장이 있어야 한다. 그런 마음이 있어야 진짜 소명을 받은 자다. 아멘. 오늘은 이만큼만 하겠습니다. 엔학고레라는 뜻은 부르짖는 자의 샘물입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인생의 갈증이 분명히 해결됩니다. 문제가 기적으로 해결됩니다. 늘 평안하시고 기도하셔서 간증과 감동이 넘치시기를 기원합니다.